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밌게 보셨나요? 대답이 없으신데요. <laughs> 오늘 저희가 셋이 준비한 각자의 준비한 공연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오늘 바톤 콘서트 마지막 공연을 한 배우님의 소감을 좀 들어볼까요? 자, 홍나연 배우님 소감 말씀해 주세요.
네, 여러분 5번의 바톤 콘서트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바톤 콘서트 우리 두 배우분의 바톤 콘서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마지막 공연 한 우리 홍나연 배우님의 캐스팅 보드를 가져갈 행운의 주인공을 뽑기 전에 우리 오늘 또 처음으로 공연을 한 우리 태하 배우님의 소감을 또 들어봐야겠죠? 준비되셨어요? 마이크 제가 할게요.
네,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네. 네. 오늘 첫 공 함께 하게 됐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팬분들을 직접적으로 만난 게 사인회 이후로 처음이어가지고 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재밌었고 나머지 두 회차 현재랑 미래의 테마로 준비했으니까 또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처럼 엄청난 이야기를 가지고 와주실 거죠? 현재, 미래.
네, 한번 해볼게요. 집에서도 이거 연습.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캐스팅 보드를 가져갈 행운의 주인공을 뽑아볼까요?
마이크 한 번만. 자, 2번 뽑을 건데요. 이거는 제가 아끼는 엽서예요. 너무 감사해서 뭐라도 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져왔는데 여기다 이따 사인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이분은 받았거든요. 저희 3명의 사인이 들어가 있는 엽서도 하나 뽑을게요. 자, 캐스팅보드. 과연? 자, 1층 D열 D 3번.
3번.
D열 3번.
저기.
아, 축하, 좋으세요?
와!
<laughs> 여기, 저기요, 저기.
와!
네, 그리고 엽서를 가져가실 행운의 주인공. 자, 아, 또 1층, 오, 또, 어머! 1층 D열 4번?
어머.
누구세요? 아, 축하드려요. 연석이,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해요.
축하드립니다.
저희, 그거 할까요? 포토타임? 제대로? 자, 이제 내려놓고.
<laughs> 이렇게 바로 연장한다고?
아, 오빠 죄송해요, 오빠.
아니. 좋아요. 그럼 저희 지금 이미 찍히고 있긴 한데 사진을 한번 제대로 찍어볼까요?
자, 제대로.
오늘 마지막 공연한 나연 배우님이 포즈 정해주세요.
가운데. 자, 뭐예요?
뭐예요?
가운데 봐요.
가운데 보고.
V예요.
하나, <laughs> 둘,
자, 왼쪽.
왼쪽.
멋진 포즈.
멋진 포즈예요.
오른쪽 귀여운 포즈.
오른쪽. 자, 우리 좌측으로 넘어갑시다.
또 넘어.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처음 공연한 태하 배우님이 정해주세요. 포즈.
저희 볼하트 할까요?
아, 좋아요.
볼하트요. 볼하트 할게요. 또 말해주세요.
아, 예.
자, 넘어가.
저희 체리피스 할까요?
그게 뭐야?
자, 넘어갈게요.
넘어갈까요? 좋아요.
아, 예. 아.
여기서 할까요? 여기서? 뭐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체리피스.
체리 피스?
왜 체리죠? 체리.
아, 이렇게.
요즘 애들은.
체리 피스랍니다. 체리 피스. 네, 포즈. 곰돌이 하트 해요. 네. 자, 곰돌이 거기가 아니고 머리. <laughs> 곰돌이 하트. 자, 가운데로 넘어갑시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공연이 이렇게 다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합니다 하고 들어갑시다.
좋아요.
오늘 공연 바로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들어가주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안녕.